랄랄라미 오늘 컨텐츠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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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걀 꾸몄습니다. 네, 지금 보이는 화면에 지금 뭐 상자 같은 게 보이는데 이게 바로 여기 안에 달걀이 들어있습니다. 네, 이, 이걸 함부로 풀면 안 되고요. 여기 다 테이프가 있습니다. 이건 제가 붙여놓고요. 누가 이거를 음, 뜯어서 잡아가지 않나 걱정돼서 한번 테이프를 붙여봤습니다. 네. 지금 뜯고 있습니다. 네, 여기 안에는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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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자자 달걀이 들어있습니다. 참고로 날달걀이에요. 네. 이거는 날달걀! 네. 어, 달걀 이거 깨지기 때문에 살살 해야 돼요. 네, 지금 이 영상을 찍은 이유는 이 달걀을 꾸며서예요. 네, 이 달걀을 꾸며서 영상을 찍었고요. 일단 얼굴 여기 수염이고요. 그 다음에 여기 극혐이라고 써져 있죠. 이거 진짜 극혐이죠. 네, 극혐. 네. 네. 여기에는 죽음의 달걀, 죽음의 달걀이고요. 자물쇠를 풀었군. 네, 테이프로 붙여놓은 게 지금 자물쇠고요. 네. 달걀 캐릭터입니다. 좀 딱딱해서 삶은 건지 안 삶은 건지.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! 다음엔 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. 그럼 영상 평가 부탁드려요. 평가 한번 가주세요. 바이!